안녕하세요. 잡코리아USA의 션입니다. 오늘은 jobfair 가시기 전 세 가지는 꼭 알고 가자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일단 첫 번째는 사전조사예요. 일단 가장 먼저 job fair에 어떤 회사가 오는지 사전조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사전조사를 하시면서 자신이 인터뷰 보고 싶은 회사, 직무를 미리 찾아서 리스트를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사전에 조사를 미리 안 하셔서 목적 의식 없이 jobfair 주변만 왔다 갔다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없으니 꼭 미리 사전 조사를 하고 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일 job fair에 가시면은 많은 사람도 오고 또 선착순으로 인터뷰를 볼 수 있는 시스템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회사 리스트가 있으면 효율적으로 더 많은 곳에 인터뷰 볼 수 있을 겁니다. 두 번째로는 resume 그리고 자기소개 인터뷰 준비하기예요. 보통 job fair가 채용 정보 제공의 목적을 두긴 하지만 실제로 HR 담당자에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또한 실제로 구직자를 찾기 위해 job fair에 오시는 회사가 많기에 꼭 resume 그리고 자기소개를 준비해서 오는 것을 추천합니다. 또한 많은 지원자들이 한날 한 곳에서 인터뷰를 보니 HR 담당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시려면 자신 PR을 잘 준비해서 오시기를 추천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면접 후 감사 이메일이에요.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많은 구직자들 분들이 면접 후 명함만 받고 연락을 기다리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남들과 다르게 면접 후에 받으신 명함으로 감사 이메일을 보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내용은 면접에 대한 감사 인사, 그리고 자신이 꼭 그 회사에 어떤 직무로 일을 하고 싶다는 내용을 써서 그 메일을 보내주신다면 다시 한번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니까 꼭 면접 후에 감사 이메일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jobfair 가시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또 저희 job fair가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. 아직 늦지 않으셨으니까 jobfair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사전 무료 티켓을 구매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안 그러시면은 그 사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줄 서서 데스크에 참가 신청을 또 작성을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하시면은 시간이 낭비될 수도 있으니까 꼭 무료 티켓을 미리 구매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마지막으로 job fair에 오는 회사 리스트를 제가 밑에 링크에다가 걸어둘게요. 그리고 무료 티켓을 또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 그 안에 같이 있으니까요. 꼭 링크를 확인해 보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또 밑에 같이 적어둬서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도 꼭 참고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꼭 job fair로 오시기 전에 준비해야 할 세 가지를 꼭 참고하시고 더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